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대한 인물, 성인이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도 예수님을 위대한 인물로 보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인류 발달 과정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초의 인간은 생존을 목적으로 살았습니다. 생존하기 위해서 직립보행을 했다는 거죠. 사람이 이렇게 지금 우리가 걸어가는데 그것이 원래부터 그랬던 것이 아니라 생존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직립을 하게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던 사람들이 모여 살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모여 살기를 시작하면서 문명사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제 사람이 모여 살기 때문에 법이 필요했습니다. 최초로 이제 메소포타미아에서 최초의 법전이 하나 발견되는데 그것이 함무라비 법전입니다. 이 법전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내가 당한 대로 갚아줘야만 이 사회에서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보복을 해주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 사회가 악한 사람들이 없는 사회가 된다. 보복법이라고 하는 것이 함무라비 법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구약성경 레위기에 보면은 이 보복법이 자세하게 아주 세세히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사람들이 먹고 살만한 때가 이르게 됩니다. 이제 이런 어떤 먹는 문제가 해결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그러면 인간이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사람같이 사는 것이냐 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공자가 이제 중국의 공자가 인의 삶을 제시를 합니다. 제자 중공에게 한 말을 제가 그대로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문을 나서면 지휘공라를 막론하고 큰 손님을 대하듯 모시고, 사람을 만날 때는 신에게 큰 제사를 드리듯이 정성스럽게 대하라. 이것이 인이다. 공자의 인사상이 이야기가 됩니다.
이제 유대 사회로 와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회로 와보면 힐렐이라고 하는 율법학자가 있었습니다. 힐렐이라고 하는 율법학자가 이제 황금률을 제시합니다. 아주 쉽게 네가 싫은 것은 남에게도 시키지 말라. 조금 뭐 이제 문장대로 하면 당신이 싫어하는 것들은 남들에게도 하지 마십시오. 쉽게는 네가 싫은 건 남에게도 하지 마라. 이게 힐렐의 황금률입니다. 여기까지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사회윤리입니다. 사회윤리는 요 정도로 그 사회가 아, 사회법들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최초로 뭘 얘기하시느냐 하면 사랑이라는 단어를 꺼내게 됩니다. 사랑하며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이고 사랑하며 사는 것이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이다라는 사랑법을 예수님께서 윤리로 제시를 하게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오 장으로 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부터 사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옷 끝자락을 치거든 면장도 빌려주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침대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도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지금까지의 윤리가 제시되었던 거는 뭐냐 하면 율법에서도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보복법의 도덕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뭐가 그게 장한 거냐. 그, 이 정도는 세리도 하고 이방 사람도 하고 다 하는 거다. 우리는 그 차원을 넘어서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새로운 도덕법을 제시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말씀이 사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십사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달리 새로운 도덕법, 새로운 윤리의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실천해가는 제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 이전까지는 가족사랑, 그저 옆집에 있는 이웃 사랑하는 정도까지가 윤리의 범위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범위를 원수까지 사랑하는 범위로 넓혀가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제시하는 이 사랑의 범위를 점차 확장시켜가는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람은 많은 사랑을 받고 살아갑니다. 사랑을 받지 않고 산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사랑 많이 받고 살아지 않으셨어요? 참 많이 받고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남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는 인색합니다. 본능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임금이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빚을 탕감해 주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한, 어, 현 시가로 어마어마한 거예요. 뭐 일만 달란트라고 하는 거는 천문학적인 수의 빚을 탕감해 주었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나가서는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에게 갚으라고 맥을 조르고 있는 거예요. 멱살을 잡고 목을 조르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그랬다는 거예요. 어, 이게 사람인가 봐요. 이게 사람인가 봐요. 내가 아무리 사랑받은 건 다 잃어버리고 남이 나에게 못한 거는 그냥 못 참는, 그게 사람인가 봐요.
부모님에게 우리는 무한 사랑을 받고 자랐습니다. 근데 우리는 부모님에게 사랑을 다 갚지 못합니다. 부모님들은 자녀가 몇 명이라도 다 아프면 간병을 했습니다. 그래 표도 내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거니까. 근데 우리 부모님이 아프면 우리는 표가 납니다. 표가 나잖아. 이게 인간입니다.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사람에게 오늘 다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함께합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아멘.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내 계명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공동체가 반드시 지켜야 될 규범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이 계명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규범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는 거, 이거 예수님의 계명이기 때문에 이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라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됩니다. 근데 거기 앞에 전제가 붙어 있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 것 같이 그러한 모습으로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막 못을 박고 있습니다. 그냥 못만 박는 것이 아니에요. 막 조롱하고 비웃고 그럽니다. 그런 병사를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자기들이 하는 거를 뭐를 하는지도 저 사람들이 모르고 저러고 있으니 저들을 탓하지 마시고 저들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냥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는 말만 해서 위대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셨고 정말 원수까지 사랑하는 삶을 그분이 살았기 때문에 그분이 위대한 거예요. 말만 번지름해서 위대해지는 게 아니라 그 말에 대한 행함이 따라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위대하다라고 사람들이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당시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께서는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고 그 제자를 찾아가서 아침 조반상을 차려주는 것을 만나게 됩니다. 그 당시에 남자가 상 차리는 시대가 아니잖아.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호숫가에 뭐가, 저는 상상을 해봐요. 전 낚시를 하니까 상상을 하거든요. 밥상 차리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 냇가에서 어떻게 밥상 차려요? 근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아침 밥상을 차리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와서 먹으라고 제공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만나게 돼요. 아, 그놈들이 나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놈들인데, 배반자들인데, 예수님은 그들을 탓하지 않고 그들을 직접 찾아가셔서 아침 밥상을 차려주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만나게 됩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의 모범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는 그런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십사 절에 있는 말씀 봅니다. 십사 절 말씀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친구를 위하여 목숨 버리는 것, 친구니까 쉬운가요? 친구지만 어렵죠. 친구를 위해서 이백오십은 주더라고요. 성훈이는 재현이가 당했던 <laughs> 이백오십, 성훈이는 어쩔 수 없는 건지 의리 때문인지 갚더라고. 친구를 위해서 이백오십은 낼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생명 주는 건 쉽지 않잖아요. 어려운 겁니다. 예수님이 보여준 것 같은 그런 사랑을 한다. 그 쉽지 않잖아요. 예수님이 보여준 것 같은 그런 서로 사랑하는 거를 한다. 쉽지 않잖아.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너희는 내가 명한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행하는 사람을 나의 친구로 승격시켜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신이시잖아요. 예? 그렇게 행하는 사람은 신의 등급으로 승격시켜 주는 거예요. 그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나의 친구다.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신의 경지에 이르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너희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그런 사랑을 너희들이 실천해서 신의 경지에 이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라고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슈바이처, 헨리 나우엔, 손양원, 이런 분들이 바로 예수님의 친구예요. 목동교회 안에 이러한 예수님의 친구 같은 그런 분들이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큐티에다가 저의 고민을 올려놨습니다. 저는 일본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일본을 통해서 피해를 본 게 일도 없습니다. 들은 것과 역사적 사실 때문에 반한 감정이, 반일, 반일 감정이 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이게 참 바람직한 사상이 아니에요. 그래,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마음을 내가 굳게 먹고선 있습니다. 그런데 한일전만 벌어지면 티비를 보는 거야. 그리고 한국이 꼭 이기기를 그렇게 바라는 거야. 야, 그거 참 그러지 말아야지. 이 사람의 마음으로 안 되는 것 같아. 마음으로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상하게 한일전은 보게 되고 한국을 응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율법학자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무엇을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 예수님이 율법학자에게 다시 질문합니다. 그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더냐? 너 율법 선생이니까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더냐? 라고 묻습니다. 율법학자가 대답을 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야 사랑하라 하셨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 네 말이 옳다. 그대로 행하라. 그러면 너 영원히 살 수 있다. 라고 대답을 해줍니다. 아, 지금 이 질문하는 사람이 율법학자거든요. 이런 쉬운 문제, 쉬운 답을 얻기 위해서 이 사람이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어서 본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내 이웃이 누굽니까? 이게 질문이에요. 핵심의 요지는 이거예요.
내 이웃이 누굽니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핵심의 그 메시지는 뭐냐? 내 이웃이 누굽니까? 이게 핵심이에요. 지금 예루살렘은 로마인들이 와 있습니다. 로마의 입장에서는요, 예루살렘이 골칫덩어리예요. 로마의 입장에서. 그래서 직활 통치를 하는 거예요, 로마가. 직활적으로. 다 분봉왕을 주고 어, 그랬는데 이 예루살렘만큼은 로마가 직접 총독이 와서 관할 통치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로마의 군인들도 이 예루살렘은 많이 있는 거예요. 율법학자가 질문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렇다고 하면 저 로마인들, 로마 병사들도 나의, 우리의 이웃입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로마인들을 아주 싫어합니다. 수시로 테러하고 독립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로마 군인들이 상주하고 있잖아요. 이제 로마에서는 이제 이 사람들이 그 테러가 심하니까 십자가 처형을 시킨단 말이에요. 예수님만 십자가 처형을 시키, 당한 게 아니에요. 당시 독립운동하는 사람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는 길거리에다가 십자가 처형을 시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감정이, 이스라엘의 이 예루살렘 사람들의 감정은 또 어떻겠어요? 더욱 분노하게 되는 거죠. 감정의 골이 점점 깊어가고 있어요. 끝내는 에이디 칠십 년에 드디어 이스라엘이 독립전쟁을 하잖아요. 로마를 향해서. 그리고 일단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 골이 막 깊어지고 있는 그때에 예수님께 율법학자가 질문하는 거예요. 저 사람도 우리 이웃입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께서 아, 저 로마 사람들도 당연히 우리 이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 율법학자가 뭐라고 떠벌리고 다니겠어요? 저 사람은, 저놈은 매국노야. 그러지 않겠어요? 로마인들을 친구라고 생각하는 매국노야. 이렇게 매도하고 다닐 거란 말이에요. 반대로 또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야, 어떻게 다 용서가 되지만 로마 사람들 그 용서 대상이 아니잖냐. 죄를 시켜본다고 그래요. 그 예수님은 지금까지 뭐라고 하고 다니셨어요? 원수를 사랑하라 했잖아요. 계속해서 사랑하라고 하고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했는데 왜 로마인은 제외해야 돼요? 선생이라고 하면 어떠해야 돼요? 가르치는 게 일괄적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랍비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선생이 중요한 게 그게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수님이 이 로마인을 제외해버리면 이 율법사는 또 뭐라고 떠벌리고 다닐 거냐면 저거는 사기꾼이야. 그럴 거란 말이에요.
어? 저거는 가짜 선생이야. 이러고 다닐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을 해도 안 되고 저렇게 대답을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 답이. 율법학, 성경에서 나오는 율법학자들의 질문은 다 고단수예요. 고단수. 아주 심오하게 예수님이 답 못하는 것만 질문한 것들이 율법학자들의 질문이에요. 오늘 예수님 앞에 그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이웃이, 우리의 이웃이 누굽니까? 어디까지가 이웃입니까? 그 범위를 묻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는 거예요. 강도를 만났습니다. 거반 죽게 됐어요. 많은 사람이 지나가지만 누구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다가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그 사람을 거두어서 여관에 데려가서 그에게 치료를 해주고 그를 살리는 일을 사마리아 사람이 했다는 거죠. 강도 만난 사람의 입장에서는 누가 이웃이겠어요? 강도 만난 사람의 입장에서 질문이 어렵나요? 예수님은 절대로 또 대신 답이 어렵지 않아요. 누가 이웃이에요? 그 당연하잖아요. 사마리아 사람이 이웃이죠. 도와준 사람 입장에서는 국적이나 신분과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요? 내가 어려움의 처지에 놓여 있는데 국적 따지고 신분 따지고 그래요? 도와주면 누구든 내 이웃이죠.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거, 그 사람을 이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강도 만난 사람의 입장에서는 누가 이웃이냐? 도와준 사람이 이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율법학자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너도 이렇게 이웃사랑을 실천해라. 그게 이웃이다. 이웃의 범위는 네가 정하는 게 아니다. 상대방이 정하는 거다. 그 얘기예요. 이웃의 범위를 네가 정해놓고 그 안에 든 사람을 사랑하는 게 이웃사랑의 범위가 아니다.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 사람에 가서 도움을 주는 그 사람이, 그래서 도움을 받은 사람이 저 사람이 나의 이웃입니다라고, 이웃의 범위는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정하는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우리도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셀 과제로 드려요. 여러분은 이 교회 안에 이웃이 몇 명이나 있어요? 내 입장에 내가 생각하는 이웃 말고요. 남들이 나를 이웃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 것 같아요?
남들이 볼 때, 아, 이 사람은 내 이웃이야 라고 나를 생각해 주는 사람이 몇이나 될 것 같아요. 꼭 세어보시고 셀 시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런 이웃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볼 때, 아, 저 사람은 내 이웃이야 라고 느낄 만큼의 그런 사랑을 하는 이웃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웃사랑을 명확히 알아야 돼요. 상대방이 볼 때, 아, 저 사람은 진짜 이웃이야 라고 느끼는 이웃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적용입니다. 예수님의 계명의 말씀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찾아갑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말씀. 오늘 식사 암송 구절이니까 우리가 읽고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연달아 읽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니라. 다시 한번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계명 따라 여러분이 순종하는 이웃사랑을 하는 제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설교 제목 시작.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주보에요. 칸이 부족해서 원문과 달리 썼어요. 성경에는 분명히 앞에 또 있어요. 그죠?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예. 우리가 가서 이와 같이 사마리아인처럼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랑을 하라. 그게 이웃사랑이에요. 상대방이 정말 아, 고맙다 라고 느끼는 그러한 일들을 해가는 사랑을 실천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말하는 이웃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 목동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웃사랑을 실천해가는 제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 오십오 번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